자, 요 사건은 아버님이 사망하기 한 달 전에 이혼 소송을 준비하고 계셨어요. 그런데 사망하기 한 달 직전에 아버님이 손수 모든 재산을 친인척한테 넘겨버렸어요. 그래서 저한테 지금 변호사가 일단 선임이 돼 있어서 제가 물어봤어요. 사시 출신이냐, 사법고시 출신이라고 해요. 조금 안심이 되더라고요. 반드시 사법고시 출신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좋다. 저는 늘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. 지금 저도 그냥 가끔 분석해봤어요. 자, 이게 저는 그냥 내용만 대충 듣고 소송 지금 진행 중인데 상대방이 자꾸 증인을 제출해. 근데 이 소송의 가장 관점은 상대방이 차용금을 변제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거든요. 그리고 증인을 막 내세요. 근데 요게 어떻게 결론이 날 것인가 예상을 하건대 확실한 입금 내역, 차용금을 내가 빌렸으면 입금 내역이 있을 거 아니야. 입금 내역, 상대방이 아버지 통장에 없으면 상대방이 보내준 내역을 제출하라고 할 거예요. 그 내용에 맞지 않은 부분이 있죠. 그거는 법원에서 인정 안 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상대방이 정확하게 준 돈, 허위로 안 준 돈 막 이렇게 나와. 근데 이걸 그냥 판결에 붙이기보다는 조정에 한번 회부할 겁니다. 100%야. 나는 이 <laughs> 어정쩡한 변호사보다 내가 더 잘 알아. 예. 조정에 한번 붙일 겁니다. 예, 조정을 봐가지고 어느 정도 서로 증거가 없기 때문에 조정을 봐서 빠져나오는 방법이 가장 현명해 보여요. 아버지는 일단 본인이 이체를 한 거기 때문에 상대방 돈이 저렇게 돼 있고, 그리고 지금 부동산도 막 넘어가 있었어요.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제 1심은 승소 났으니까 부동산에 일부 승소 났건데, 이거는요 늘 얘기하지만 신용정보사 이런데 채권 추심 법무사 이런데 맡기지 마세요. 가집행된 상황이나 이런 거에서 법무사에서 맡겨놓으면은 가집행이고 뭐 이상하게 공탁 나오고 별게 다 나와. 반드시 우리 와이프한테 맡기면 좋지. <laughs> 우리 와이프도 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니까. 예, 어정쩡하게 막 그런 데 맡겼다가 괜히 채권 살려놓은 거 나중에 딜디 꼬여가지고 망합니다. 당근 안녕 이렇게. 그래서 내가 항소심을 이렇게 봐도 그냥 저는 이제 판결문이 보이는 듯해요. 일단 조정 한번 넣고요. 조정에서 성사되면은 그대로 갈 것 같고요. 뭐 상대방이 변호사가 무슨 판사 출신 무슨 출신 상관없어요. 제가 추심할 줄 아는 분을 여기 소개를 시켜드렸어요. 상관이 없어. 예. 그러니까 내 생각은 그래요. 예. 상대방이 판사 출신 무슨 출신 뭐 상관없어요. 일단 사시 대 사시 패스 됐으면은 조정에 붙이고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거는 1심이 지금 돼 있고 상대방이 요리조리 지금 보면은 요리조리 빼려고 마음을 계속 먹는 것 같아요. 예. 바로 지금 모든 재산에 대해서 가집행을 하면은 공탁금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가압류를 하거나 하면은 돈을 이미 빼고 막 이랬을 거니까. 지금 채권이 1심에서 명확하게 돼 있는 부분은 빨리 가집행을 진행해야 돼요. 예, 나중에 확 돌려놓을 수 있어. 그리고 한 사람이 총대 메고 가는 거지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꼭 참고들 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경우 말고 또 그런 경우도 봤어. 아버지가 사귀는 내연녀한테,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셨고, 뭐 병간호 하면서 인감도장 가져가서 예금 통장 가져가서 돈 다 빼놓은 경우 있었어요. 그런 경우가 제일 많아요. 인감도장 가져가서 뭐 그러면은 요것도 소송 진행하면은 전부 다는 받지 못해도 일부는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예. 뭐 아버님, 뭐 어머니가 또 아는 남자 만나서 뭐 이런 일을 얼마나 많이 겪어봤겠어요. 예. 제가 채권 추심 전문가인데. 예. 제 기사 찾아보세요. 인터넷에 기사 많아요. 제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면은 스토리에 있어요. 예. 그런 거 굉장히 많아요. 사건 진행할 것 같으면은 저는 법률사무소 아신 추천하죠. 왜냐하면 제 아내가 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고 하니까. 또 아이디어가 얼마나 많겠어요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